현재 에코델타시티에는 입주 완료 또는 입주 중인 아파트가 4개 있는데요. 호반써밋 수자인 이편한 강서자이입니다. 각 단지 내 상가에 입점한 가게들을 살펴봤습니다. 부동산은 당연히 패스하고요. 입주 순서로 갑니다. 먼저 호반써밋입니다. 부동산 7개 지나갔고요. CU 편의점이 있네요. 바로 옆은 크리아트인데요. 세탁소 아니고 미술학원이라네요. 2개 건졌습니다. 다음은 수자인이에요. 쇼팽 음악학원이 있고요. 꿈꾸는 태권도장이 있어요. 역시나 CU 편의점도 있고요. 무인 아이스크림도 있네요. 올 달인김밥도 들어왔네요. 학원 2개 플러스 편의점 김밥집에서 쌍따봉 드릴게요. 이편한입니다. 무인 아이스크림이 있고요. 댄싱컵 카페가 있네요. 배스킨라빈스 더리원 지렸고요. 역시 CU 편의점도 있어요. 여긴 상가 2개를 터서 조금 커 보이네요. 마지막으로 강서자이입니다. 투썸플레이스가 입점 예정이군요. 안 그래도 자이 상가가 큰데 2개를 터서 쌍봉하게 들어올 모양입니다. 그리고 GS 더 프레시 마트가 들어온다네요. 지렸습니다. 바로 옆엔 방구똥꾸 문구점이 들어와요. 이상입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